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네.
로우 게임을 빠딱 이제 후딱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 네, 후딱 할 건데.
맞다.
<laughs> 그래서 그냥 점수 더 낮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자. 오늘 이긴 사람 저녁 사기 어때? 콜?
맨날 내가 사가지고.
그러면 커피 사기, 커피.
그래.
오케이, 콜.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약간 카메라 세팅이 잘못해서 얼굴이 되게 이상하게 보이는데 저희 원래 이렇게 얼굴이 빨갛고 이상하지 않습니다.
나 왜 이렇게 얼굴 빨개?
바로 시작할게요. 시작해볼까요? 네. 저 먼저 이렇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하세요.
맨날 줘.
우리 칠 번, 십 번 해야 되는 거 알죠?
너무 많이 맞았어. 핑크랑, 오, 핑크의 만남.
배로 이제 닦는 게 시그니처가 된 혜린 씨입니다. 십 번 핀만 다행히 맞추시길 제발. 만약 놓치게 되면 스페어 처리가 됩니다. 어, 놓칠 것 같은 각 아니네요. 아, 아. 잘하셨습니다.
오, 너무 내려간다. 아, 너무 적게 맞았어. 너무 적게 맞, 너무 적게 맞았어요. 어, 몇 개 맞은 거지? 다 칠 번 핀이야, 우리.
오, 아직까지 동점. 나이스, 많이 돌쥬. 또 여섯 핀 맞았습니다. 저거는 한 핀만 맞고 떨어지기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혜린씨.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어, 거터가 날 것 같은 이 느낌. 자, 여기 스페어 처리로 바꿔주세요. 혜린씨 더 치고 올게요.
곧 있으면 하실 겁니다. 와, 정의현 몇 번 해봤다고 이제 겁나 잘하네?
와, 정확히 칠 번 하나 맞췄습니다. 이거 되게 어려운 거거든. 아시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여기가 띵띵 부었어요. 아, 스페어 처리해주세요. 친구 아니야? 대리님.
아니, 이렇게 하면 내가 한 개만 맞춘 게 의미가 없잖아. 아, 혜린씨, 감사합니다. 이거 하이 게임 아니야? 우리 이거 약간 하이 게임 아니지?
내 말이. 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우리 난리 났다. 큰일 났다.
리얼로 약간 욕이 나올 것 같은. 아니, 혜린 씨! 더블, 더블을 치셨어.
와, 이걸 하이 찍겠는데요? 로우가 아니라 하이. 스트라이크다. 오, 스트라이크다 이거. 야, 이거 하이 하이 게임으로 바꾸자 우리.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왜 이래 진짜? 아, 자, 혜린 씨.
아니, 웃지 좀 마십시오.
무조건 하나만 맞춰야 되는 상황이죠? 어, 뭐야? 와, 저 C 욕한 건가요? 저 약간 비속어 들은 것 같은데 지금?
아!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맞는지?
저거 저거는 몇 번 핀이지? 처음에 맞은 거?
저거?
<laughs> 뭐야 그게?
아니, 하나만 남으면 돼.
야야야야야야야!
이 정도면 괜찮아. 하나만 남으면 돼. 스페어나 스트라이크만 안 치면 돼. 이보다 육 점 정도 어, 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기고 있는데 또 거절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네요. 자, 스트라이크 바꿔주세요.
아, 정면도 가능해.
혜리 언니가 저한테 커피를 너무 사주고 싶었나 봐요.
웃지 마이소. 제가 얼마 전에 이백십 점 하이를 찍었는데 그거보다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야, 괜찮아. 나보다 괜찮아. 야,
나 혜리 언니보다 한 핀만 덜 치면 되기 때문에.
오 프레임인데 구십오 점이에요? <laughs> 저 어떻게 하나 맞추냐? 어려운 어려운 자리에서 나와. 야, 이거 스페어다. 아니네. 야, 우리 어떡해?
이거 하나 맞출 수가 없어, 저거는. 아,
아, 맞다. 잘 간다. 야, 어디가?
아 그래도 뭐.
아, 그거 좀 조용히 좀 해주이소.
아이, 그거 조용히 좀 수 있어요. 사투리는 어렵군. 이따가 우리가 다 이겨버리자.
또 저희랑 대결을 할 예정이거든요.
라이브 방송 때 봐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진짜.
아, 커버 안 된 게 진짜.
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니.
아니, 이거 쓸 수조차 없는데, 이 영상을?
야, 그냥 제목을 로우 게임 아니 하이 게임 하고 왔어.
<laughs> 예, 아, 우리가
오!
스트레.
아! 아니, 하드볼이 왜 도냐고!
볼링이니까. 볼링. 이건 겸손. 아, 나이스 커버.
어? 뭐야?
오!
나이스.
스트라이크인데?
아니, 뭐하냐! 저 무조건 맞춰야 되잖아, 하나는.
무조건 맞춰야 되는데.
맞추든 안 맞추든 스페어야.
안 맞춰 똑같네, 맞춰도 안 맞춰.
맞아, 맞아.
이미 포기했어요.
인정.
줄 알았는데.
스트라이크다. 제가 한 개 어떻게 맞출까? 못 맞춘다, 얘.
메탈.
아니, 여기 바늘 좀 가져와서 좀 과장님 입 좀 꼬매자. 혜린 씨?
안녕.
아, 좀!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이소.
점이니까.
한 개! 스트라이크. 아홉 개!
아니, 이거 로게임 아니냐고.
진주분들 이따가 봅시다. 저희가 이겨드릴게요.
내가 졌어, 졌어, 지금. 여러분들, 제가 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스트라이크다!
아닐 수도? 아, 나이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평소에 볼링 칠 때 이렇게 못 치지.
어디 던지노? 안녕? 커버, 커버, 나이스 커버, 나이스 커버!
혜린 씨, 저하고 올게요.
네.
제 목표는 딱 하나하나 맞추기.
제가 지금 이길 것 같긴 하거든요?
스트라이크 친다 얘.
스트라이크다.
스트라이크다. 스트라이크다.
야, 저 칠로, 칠로 맞춰도 되겠다.
다행이다. 진짜 리얼 다행.
밀어, 그냥 밀어, 돌리지 말고 밀어! 백육십사 점 나왔어.
평소 점수 똑같는데?
근데 지금 인식이 안 된 것 같거든요? 인식이 안 돼서 다시 할게요.
그런 게 어딨어? 잠깐만.
지금 기계가 나를 도와줬어.
지금 세 번 나왔네? 스트라이크. 야, 이거는 기계에 다시 돌려줘요.
아니, 내가 기계랑 좀 친해. 제가 기계랑 친목질을 좀, 좀 해놔가지고.
아니, 기계 새끼, 기계 새끼! 아, 짜증나네? 아, 기계 때문에 내가 음료 사야 되잖아.
아니, 혜린씨, 동생 음료수 하나 사준 게 그렇게 아까 그건 아닙니다.
야, 근데 맨날 사주잖아. 제가 맨날 져서 제가 맨날 삽니다.
그, 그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학습의 효과가 되는 거죠.
<laughs> 아니, 기계, 이거 기계 개빡치네.
어, 혜린씨 이제 점점 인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근데 우리 점수가 왜 이래? 여러분, 저희가 로우 게임을 그냥 시간 나는 짬에 한번 쳐봤는데 이로써 혜린 언니의 인성이 밝혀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야, 개빡쳐는 빼줘. <laughs> 아, 근데 나 오늘 머리 예쁘다, 그치?
어, 혜린 언니는 항상 이쁘죠.
백설공주 같네?
카메라 좀 잠깐 끄고. 오늘 어떠셨나요?
아, 저 앞으로 보-, 평소에 볼링 칠 때 이렇게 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잘했어요. 로우 게임인데 이게 하이 게임이 된 것 같은 느낌?
근데 우리 지금 백육십사 대 백육십일, 기계가 저를 도와줘서 그나마 제가 구사일생으로 진짜 마지막에 딱 살아났는데, 연습 삼아 한번 촬영으로 한번 찍어봤는데 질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쥬?
백육십사 점 나왔네.
최선을 다해볼 거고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근데 오늘 조명이 되게 이상해서 얼굴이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 어, 나 오늘 얼굴이 왜 이러지? 아무튼 안녕.